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2024년 10월 28일입니다. 이제 10월이 불과 3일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우리 10월을 잘 마무리하시고 또 새로운 달 11월을 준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주일 이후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았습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잘 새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부단히 영적으로 싸우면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결코 우리가 싸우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믿음의 결단과 또 수고, 애씀이 동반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늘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은 이 영적 전쟁, 영적인 이 싸움의 대장은 궁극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고 그 주님께서 나의 삶의 앞에 서셔서 싸워주시고 앞서서 인도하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심을 믿고 따라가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내가 이 싸움의 진두지휘를 하는 것처럼 내가 싸우는 것처럼 나가다 보면 결국 백전백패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보다 앞서 싸워주시고 우리가 철저하게 믿음으로 순종하고 그를 신뢰하며 의지할 때마다 주님은 더욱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지혜와 능력 주셔서 넉넉히 이 세상의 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이 마귀와의 사단과의 전쟁에서 이기셨기 때문에 그 이김을 믿고 우리가 따라가면 분명히 궁극적으로는 승리의 열매가 우리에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 잠시 받는 고난, 잠시 받는 어떤 어려움들, 이것은 충분히 우리가 감내해야 되는 것이고 익히 우리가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간다고 해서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이, 고통 없이, 괴로움 없이, 힘든 거 없이 저절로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과정은 분명히 있기 마련입니다. 그 점 꼭 인지하시고 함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을 부탁하면서 기도하면서 주삼교재 큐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아침부터 이 시간까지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만남의 시간도 갖고 또 대화를 나누고 이런저런 모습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 모습 속에서 어제 말씀을 묵상한 것처럼 그 복음의 영광의 빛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가 그들 가운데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비춰졌는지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 있는 그 어두움의 세력, 그 어두움이 우리의 이 영광의 직분, 그리스도의 영광, 이 복음의 영광의 빛을 비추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그 모든 어두움이 물러갔는지, 그 안에 진정 빛이 비춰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그 가운데 있게 되었는지 깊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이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빛 가운데 걸어가게 하시고 복음의 광채를 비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7절부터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띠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제목은 질그릇에 담긴 보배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요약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성도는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자들이지만 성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 그 그리스도의 영광은 무엇보다도 귀하고 강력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고난과 박해도 성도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는 없습니다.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께서 그 팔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고난을 통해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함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고난 없는 부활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이미 우리는 어제 두 가지의 대조적인 것들을 통해서 한 가지를 강조하는, 한 가지의 부분을 더 크게 확대하고 좀 더 빛이 나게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율법 조문의 직분이라고 하는 정죄의 직분이 있고, 또 하나는 의의 직분이라고 하는 영의 직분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두 가지의 직분을 보았습니다. 이 영의 직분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이루어진 그 생명, 그 하나님의 의를 전가받는 그 의가 우리에게 주어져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됨, 이것이 바로 영의 직분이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의 생명을 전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는 이것은 영의 직분을 맡은 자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바로 이 영의 직분을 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역사하여 그들 안에 의가 주어지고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에, 살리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 영의 직분은 그 어떤 직분보다 뭐하다? 더 큰 영광이 있다. 그 직분이면 바로 앞에 있는 정죄의 직분이야. 다시 말하면 율법의 조문, 다시 말하면 율법을 전하고 그 율법을 가르치는 그 직분, 어떻게 보면 모세의 율법을 이야기하고 그 율법들을 전달한 그 모세를 지칭하겠죠.
그러니까 모세가 가졌던 그 율법 조문을 전달하고 선포하는 그 직분도 결국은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되지만 죄를 죄로 인식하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결국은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몽학선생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정죄의 직분, 율법의 조문의 직분도 영광스럽지만 이 복음의 광채를 비치게 하는, 이 복음을 전하게 하는 이 영의 직분은 더 큰 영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앞부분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은 또다시 지금 자기 자신이 영의 직분, 의의 직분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는 것도 이게 굉장히 영광스러운 건데, 이것을 지금 예수의 생명, 예수의 생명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 영광스러움, 그것을 어디에? 질그릇에 가졌으니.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우리가는 어찌 보면 1차적으로는 사도 바울을 지칭합니다. 사실은 사도 바울과 지금 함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 사도들이죠. 우리가 이미 앞에 있는 것처럼 디도나 디모데나 이런 사람들이 당시에 복음을 함께 전하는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이었어요. 이 동역자들이 1차적인 우리가라는 곳에 포함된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이 뭐다? 이 보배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 복음을 통해서 얻는 그 영광스러움을 질그릇에 갔으니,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뭐라고 지금 비유냐면 질그릇에 비유합니다. 맞습니다. 사도 바울을 비롯해서 우리 모든 인간들은 아무리 우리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질그릇 같은 존재들이에요. 깨지기 쉽고 어찌 보면 연약하기 그지없는 그런 존재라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 질그릇을 바로 이 토기장이가 질그릇을 빚다잖아요. 토기장이는 바로 하나님을 가르치고 이 질그릇은 바로 자기 백성, 하나님 백성들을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 질그릇을 오늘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과 지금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비유하고 있어요. 이처럼 연약하고 깨지기 쉽고 부족한 그 질그릇 같은 우리들에게 뭐를 담아주셨어요? 이 보배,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통한 영광스러움을 우리 안에 가지게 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이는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결국은 그리스도의 생명, 그것을 통한 영광스러움, 이것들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대단한 어떤 믿음에 있지 아니하고 그것 때문에 주어지는 게 아니고 전적으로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볼 때는 매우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이지만 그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게 하고 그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를 소유하게 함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받음, 우리가 이러한 영광스러운 존재가 된 것은 결국은 우리 자신들의 어떤 대단한 자질, 능력, 우리의 노력 여기에 있지 아니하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그 말이에요. 쉬운 말로 우리의 구원받음이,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그 생명이, 그 복음을 통한 영광스러움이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우리가 찬송을 잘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가지고 그것이 주어졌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가짐이, 이것을 소유함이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고 누구의 공로입니까? 결국은 우리의 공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자랑하고 다니겠어요? 야, 내가 얼마나 기도 많이 하고, 내가 얼마나 전도를 많이 하고, 내가 얼마나 봉사를 했더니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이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을 주시고 나에게 예수 생명을 통해 영광스러움을 내게 주셨어. 교만하고 서로 갈등을 빚고 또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겠습니까? 이런 걸 너무도 하나님이 잘 아시기 때문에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우리는 질그릇 같은 존재이고 결국은 하나님의 큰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라는 말은 전부 다 1차적으로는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지금 적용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이제 다음에 가서 하는 문제고, 1차적으로는 성경의 본문을 볼 때는 이게 과연 누굴까 할 때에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방으로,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사방으로 우겨쌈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답답한 일 엄청 당했습니다. 박해 많이 받았습니다.
정말 거꾸로 뛰는을 당하는 일 너무도 많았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쌓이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버림받지 않고 망하지 아니하도록 누가? 예수의 생명이 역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생명이 그 질그릇 같은 참 우겨쌈을 당하면 다 끝나고 낙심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았다라고 느껴질 만한 그런 존재인데, 결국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이 보배로운 이 예수의 생명이 역사하니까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망하지 않는 거예요. 버림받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가 이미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어서 내 안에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히 오늘도 역사한다면, 그것이 확실하게 믿어진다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일을 만나고 답답한 일을 만나고 박해를 받고 거꾸로팀을 당하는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망하지 않는다. 낙심하지 아니한다. 그것을 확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우리가 그렇게 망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보면 버림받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는 것은 곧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자신들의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그걸 인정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낙심하지 아니하고 망하지 아니하고 버림받지 아니하고 여기까지 이를 수 있었던 것은 내 안에서 예수의 생명이 살아 역사함으로 내 몸에서 오늘도 예수의 생명이 역사하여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음을 인정하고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는, 사도 바울은 죽음에 넘겨지는 그런 일들을 수없이 당했어요.
죽음의 순간, 벼랑 끝에 떨어지는 순간, 성경에 기록된 것만 보아도 상당 부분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한 그 기타의 많은 사건 속에도 아마 사도 바울은 그 3차 전도 여행길에 1, 2, 3차 전도 여행길에 굉장히 많았겠죠. 배가 뒤집어지고 풍랑을 만나고 사람들에게 공격당하고 맹수에게 공격을 당하고, 자, 그런 일이 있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요. 좀 반복적인 얘기예요. 앞에 이렇게 된 것은 예수의 생명이 몸에 나타나게 하고, 이렇게 넘겨진 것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 질그릇 같은 깨질 육체에 나타내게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해봐야만, 정말 벼랑 끝에 서 봐야만, 삶의 가장 어두운 자리에 섰을 때에 우리는 그 안에서 예수의 생명에 나타난 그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큰, 큰 능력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고 그걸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여기 우리라는 것은 누구라고요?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을 말한다 그랬습니다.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복음을 증거하면서 겪고 있는 많은 이 일들이 사망과 같다는 거예요. 죽음에 넘겨짐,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고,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지속적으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너무도 고통스럽게 힘겨운 일들이 계속 역사했다. 그런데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니라. 우리가 힘겨우면 힘겨울수록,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서 정말 사망에 이르는 일들을 만날 때마다 오히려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복음, 그리스도의 생명이 너희 안에, 너희들 안에 전하여져서 너희 안에서 크게 역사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많은 목회자들은, 선교사들은 그런 마음을 갖고 사역을 감당해야 돼요. 내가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 증거하는 가운데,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사망, 이 죽음과 같은 그런 일들이 내 안에 끊임없이 역사하지만, 일어나고 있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복음의 삶을 살아가고 복음을 증거하게 되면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가 바로 너희 안에, 여기 너희는 누구였습니까? 바로 고린도 교회겠죠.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역사하는 것처럼 나를 통해서 복음을 받은 자 안에, 나를 통해서 예수의 생명을 전달받은 그 자 안에서 더 크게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을 전하는 자의 영광이고 또한 우리들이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돼요. 비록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살아가고 사망이라는 것이 끊임없이 역사하고 있지만 오히려 이 가운데서 내가 전하고 내가 삶을 살아서 바로 우리 이웃들의 삶 속에, 우리의 이웃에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선포한 일에 우리가 게을러서거나 또 고난을 피해서는 안 됩니다. 자, 말씀을 읽고 끝내겠습니다. 저자의 묵상입니다. 자, 모든 사람은 고난을 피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성도도 고난이 닥치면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바울은 성도가 당하는 고난이 예수의 죽음에 동참함으로 그의 부활에도 참여하게 하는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고난 없는 영광, 고난 없는 그 무엇 없다 그 말이에요. 십자가의 죽음이 없는 가운데 부활 결코 있을 수 없는 글이잖아요. 마찬가지. 그렇다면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무조건 고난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옳은 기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존재임을 자각하고 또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일부러 우리에게 고난을 허용하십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자라야 큰 능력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의존할 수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주기도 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하나님께 고정하도록 만드는 훈련의 도구가 바로 고난입니다. 이 과정에서 영적으로는 우리의 옛사람이 연약해지고 새 사람이 강건해지게 됩니다. 우리의 잘못된 쓴뿌리 같은 모든 것들이 다 뽑아내지고 다 죽게 되고 우리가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바울의 말대로라면 우리의 겉사람은 죽음을 경험하지만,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해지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더욱 풍성하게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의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유익함을 주심을 또 믿음으로 내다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만이 이 고난 속에서 감사가 나오고 고난 속에서 찬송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존재요 또 부족한 존재인지를 잘 깨닫는 이 저녁 되게 해 주옵소서. 질그릇 같은 우리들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 이 복음의 영광을 담아주시고 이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함으로 오늘 하루도 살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어려운 일 당하여 낙심하고 이런저런 일 때마다 그래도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으면 오늘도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생명, 예수의 생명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늘 인정하면서 기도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의 생명이 오늘도 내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게 해주세요. 내 육체의 소욕대로 내 육신의 생명이 살아 역사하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복음의 능력이 살아 역사하는 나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